스베덴 보리의 사후체험기 제15편. 지상세계는 천계의 지옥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우리 지구에는 수많은 선영들이 내려와 우리들 알게 모르게 인간들을 돕고 있다. 이와는 반대로 악령들도 지상으로 내려와 여러가지 악행들을 저지른다. 그러니까 지상의 인간들도 지옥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이다. 자살령도 지상에 살면서 악한 영인들의 영향을 받다가 결국 자살로 자기 인생의 파멸을 맞은 자다. 천계에서는 영계 태양의 간접 영류를 지상에 내려줄 뿐만 아니라 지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영들을 보내 수호해준다. 그러나 지옥령들도 인간 각자 한 사람씩 항상 따라다닌다. 말하자면 인간 한 사람을 놓고 지옥영과 착한 영이 서로 자기 편으로 데려가려고 싸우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선과 악이 동시에 존재하는 것이다. 선영의 힘은 만능에 가깝다. 그러나 선영이라고 해서 우리 인간에게 무조건 착한 것을 강요하는 것은 아니다. 그 이유는 인간이 각자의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다. 즉 자유의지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선영이나 악영도 인간에게 영향을 줄 수 없다는 천리법도가 있기 때문이다. 결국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완벽한 자유의지를 허락하셨고 인간의 의지에 의하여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게 했기 때문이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들을 겪는데 하나님은 위에서 인간인 우리 각자가 어떻게 결정을 하나 보고 계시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어느 것을 결정할 때 선과 악의 기준점이 되는 사랑이라는 단어의 심오한 뜻을 잘 헤아려 결정하라는 소리다. 그래서 스스로 하는 자율이 남이 시켜서 억지로 하는 타율보다 어려운 것이다. 그 대신 책임은 하나님인 나한테 미루지 말고 네 탓으로 돌리라는 말이다. 이렇게 하나님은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려고 우리 인간에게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인 자유의지를 주신 것이다. 정확히 가운데에 자리 잡은 인간의 마음이 선영 쪽으로 기울어지면 선영은 천국의 좋은 영향을 우리 인간에게 준다. 이와는 반대로 인간이 악령 쪽으로 끌리면 그때는 악령의 영향을 받아 인간 개개인을 지옥 쪽으로 끌고 간다. 그래서 인간은 지상에서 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영계와 이렇게 밀접하게 연결되어 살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한시도 영계와 인연을 끊고서는 살 수가 없다. 그런데 불행히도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부모로부터 유전적인 악을 가지고 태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의지로 어느 것을 선택할 때는 선한 쪽으로 기울기보다는 악한 쪽, 즉 악령 쪽으로 끌려갈 가능성이 더 많다. 악령 쪽은 유혹의 치명적인 매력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는 구세주가 필요한 것이다. 각종 투쟁과 다툼, 불행과 불운, 가지각색의 범죄, 자살 등 세상에서 일어나는 흉사 대부분이 악령이 저지르는 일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래서 악령들은 우리 인간이 눈치채지 못하게 하는 방법으로 조종하여 불행의 동기와 원인을 만든다. 물론 선영도 막강한 힘을 가지고 인간을 보호하려고 하지만 인간의 자유의지가 악령들을 선택했을 때는 어찌할 방도가 없는 것이다. 인간에게 허락된 자유의지는 선인이든 악인이든 양쪽 모두에게 허락된 것이기 때문이다. 천리의 법도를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다. 나 스베덴보리도 27년간 영계를 탐험하면서 셀 수 없을 정도로 악령들의 위협을 받았다. 한마디로 선영은 나비요, 악령은 거미다. 선영은 나비처럼 이 꽃 저 꽃에서 꿀을 빨고 꽃의 열매를 맺게 해준다. 반면에 거미는 거미줄 같은 망을 만들어 잠복해 있다가 걸려들기만 하면 잡아먹는 포식자이다. 또한 스베덴 보리는 악령은 프리즘이라고 말한다. 악령들은 천계의 모든 선과 좋은 점들을 모두 악한 것으로 변환시키는 재주를 가지고 있다. 영계의 태양에서 나오는 좋은 백색 광선도 프리즘으로 받아 여러 가지 색으로 변환시킨다는 것이다. 스베덴 보리는 악령의 본질을 이렇게 설명한다. 악령도 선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 그러나 악령들은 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다. 그뿐만 아니라 악이라 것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를 전혀 모르고 있다. 그리고 악령들은 인간에게 별별 악한 짓을 다한다. 그러면서도 자기네들이 악한 짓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악령들은 오히려 자기네들이 선을 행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에게는 악이 곧 선인 것이다. 자기네들은 선을 행하고 있다는 확신하에 악을 자행하고 있는 것이다. 예를 들어 그들은 타인의 불행을 보고 기뻐하며 타인을 지배했을 때 만족감을 느낀다. 그래서 권력이란 것은 남을 지배하고 통솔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권력을 잡는다는 것은 악의 영역인 것이다. 결국 자기네들이 통쾌함과 기쁨을 느끼는 일이 그들에게는 선인 것이다. 그래서 지옥의 영들은 갖은 악행을 저지르며 쾌감과 만족을 느낄 때마다 자신들이 옳은 일을 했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악이 선이요 위선이 진리요 범죄가 사랑인 것이다. 이렇게 선과 악이 바꿔진 곳이 지옥이다. 프리즘의 원리가 백색 광선을 분해하여 색을 변환하듯이 천개의 선이 악이 되고 진실은 허위가 되고 아름다움은 추함으로 바뀌어 버리는 것이다. 지옥의 악령들은 이와 같은 목적을 가지고 땅 위로 내려온 것이다. 악령들이 발호할수록 인간 세계에서는 불행이요 고통인 것이다. 악령의 세계에는 별별 종류의 악령들이 다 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흉악하고 큰 불행과 재난을 안겨주는 악령은 원한에 사무친 복수심에 불타는 악령들이다.
스베덴 보리는 영계여행에서 악령들에게 이런 말을 종종 들었다고 했다. 복수는 즐겁다. 남에게 복수를 하는 것 이상 통쾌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복수야말로 인생 최고의 기쁨이다. 라고 말이다. 이렇게 악령들은 복수를 기쁨으로 표현한다. 그래서 그들이 한번 지상에서 복수의 대상들을 찾게 되면 적당히 복수하는 데서 끝나지 않는다. 상대방 인간을 불행의 깊은 수렁 속으로 빠뜨린다. 중병에 걸리게 하여 몸을 파괴하는데 그치지 않고 점차 미치게 만들어 결국 상대방 스스로 범죄를 저지르게 만들어 완전히 사회에서 매장시켜버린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스스로 자살하게 만든다고 한다. 이렇게 악령들은 치가 떨릴 만큼 잔인하고 무자비하다는 것이다. 그래서 지상의 인간들은 하나님께 받은 천리의 법도인 자유의지를 악한 편에 쓰지 말고 반드시 착한 편에 써야 되는 것이다. 모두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